안녕하세요. 동행자님들, 더욱 행복해질 분들과 함께하는 아더맘입니다. 오늘은 티큐큐큐의 수익률은 너무나도 탐이 나지만 그 하락장을 견디기가 힘드신 분들께 권해드리는 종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아마 이미 예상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바로 큐큐큐와 큐엘디입니다. 큐큐큐는 미국 나스닥 지수를 일 배 추종하고요. 큐엘디는 미국 나스닥 지수를 두 배 추종하죠. 티큐큐큐는 세 배 추종을 합니다. 그래서 오를 때는 세 배씩 오르지만 또 떨어질 때는 세 배씩 내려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굉장히 두려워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저는 이런 주식 투자는 굉장히 즐거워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있을 좋은 것들을 예상하고 상상하면서 이렇게 그런 생활을 지속해야 되는데, 어, 주식 투자를 하는데 늘 마음이 불안하고 좀 안 좋다 그런 분들께는 좀 방법을 달리 해보는 건 어떨까라고 제안을 드립니다. 큐큐큐의 오 년 동안의 수익률은요, 백육십삼 퍼센트입니다. 한 이 점 육 배 정도가 되고요. 큐엘디는 삼백구십칠 퍼센트 됩니다. 한 다섯 배 정도가 돼요. 티큐큐큐는 육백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일곱 배 정도 돼요. 그러니까 오 년 만에 만약에 일억을 투자했다면 큐큐큐는 이억 육천만 원, 큐엘디는 오억, 티큐큐큐는 칠억 정도가 되죠. 십 년 한번 가봅니다. 큐엘디는요, 사백십육 퍼센트 정도 됩니다. 한 다섯 배 정도 돼요. 큐엘디는 천육백구십사 퍼센트 됩니다. 한 열여덟 배 정도 됩니다. 티큐큐큐는요, 사천오십구 퍼센트, 한 사십일 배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일억을 투자했을 때요, 십 년이 지났을 때 큐큐큐는 오억 정도가 되고요. 큐엘디는 십팔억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티큐큐큐는 사십일 배가 됩니다. 그리고 티큐큐큐는 지금 현재 이제 십삼 년 정도 접어들고 있는데요. 그것의 수익률은 백 배가 넘, 넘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통계를 보더라도 장기 투자하는 것이 나중에 수익률이 굉장히 높게 치, 치솟는다, 이런 부분도 이제 보여드리고, 다른 큐큐큐나 큐엘디 같은 경우도 수익률이 괜찮다라는 어떤 증거가 될 수 있죠. 우리가 돈을 버는 목적의 가장 기본은 내가 근로소득이 떨어졌을 때 정말 인간적인 품위를 잃지 않아야 되잖아요. 어디 가서 밥을 먹을 때 밥, 밥값이 없다거나 옷을 좀 사고 싶은데 옷값이 없다. 이거는 굉장히 좀 슬픈 현실 같아요. 저는 이런 주식 투자가 즐거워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놀이동산에 간다고 이제 가정을 해봅니다. 저희가 놀이동산에 어떤 불안감을 뭐 느끼려고 가지는 않아요. 어떤 놀이도 재밌게 타고 또 맛있는 추러스도 먹고 핫도그도 먹으려고 또 가족들과 뭐 친구들과 이렇게 갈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 큐큐큐 같은 경우는 이제 회전목마에 비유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큐엘디는 바이킹 정도로 비유를 할 수 있을까요? 티큐큐큐는 롯데월드로 비교를 해보자면 저 밖에 있는 것들은 굉장히 좀 무서운 것들이에요. 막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그런 기구들에 비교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회전목마 올라갔다 내려왔다 아주 이렇게 차분하게 가죠. 그냥 그 정도의 재미만 느껴도 놀이공원에 갔을 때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건 좀 시시해. 그럴 때는 바이킹 정도 이렇게 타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큐엘디. 그리고 정말 훅 떨어지고 훅 올라오는 그런 막 팔팔 열차 막 그런 뭐 이름 요즘 어떻게 되나요? 저는 탄 지 오래됐는데 그런 막 급하게 내려오고 급하게 올라가는 그런 것들을 즐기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저는 그거를 티큐큐큐에 비교를 하고 싶습니다. 근데 저는 이런 티큐큐큐 투자를 할 때 뭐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뭐 그 이상이 떨어져도 저는 겁나지 않고 현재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된 적도 있었어요. 근데 전혀 저는 겁이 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놀이공원에 갔을 때는요, 절대 무서운 거 안 탑니다. 뭐 모르고 탔다가 정말 내가 이걸 왜 탔을까 후회를 많이 했어요. 정말 롯데월드 그 바이킹만 탔을 때도요, 올라갈 때는 괜찮아요. 그런데 내려올 때요, 그 느낌이 정말 저는 공중에 있고 그 기구만 밑으로 내려갈 것 같은, 그래서 제가 툭 하고 떨어질 것 같은 그런 아주 공포스러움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한 번 타고 절대 안 탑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하락할 때 무서워하시는 분들의 마음 상태가 혹시나 그런 놀이공원에서 훅 내려왔을 때 그 느낌처럼 겁나고 공포스러운 건가 이런 생각도 합니다. 저는 전혀 공포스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놀이공원에 갔을 때는 굳이 무서운 걸 타면서 그렇게 불안해하지 않고, 또 불안하더라도 내가 훅 내려올 때 눈 뜨고 있으면 너무 무섭잖아요. 그럴 때 뭐 눈을 가린다든지 뭐 고개를 숙인다든지 해서 그런 공포스러운 느낌을 조금 이렇게 지우면서 높이 올라갔을 때 그런 쾌감을 느끼고 싶다면 그렇게 하는 것도 괜찮겠죠. 마찬가지로 티큐큐큐가 훅 떨어지는 게 너무 무섭다면 계좌를 열어보지 않는다거나 그런 어플을 아예 열어보지 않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아요. 미국 나스닥 백은 앞으로 미국의 기술주가 발전할 거다라는 것에 투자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큐큐큐든 큐엘디든 티큐큐큐든 앞으로 반드시 상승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 중에 내가 마음 편안하게 투자할 수 있는 것들을 선택해서 하시면 너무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이 웰싱킹 읽다 보니까 너무 좋은 내용이 있어서 한번 또 소개를 시켜드릴게요. 매일 조금씩만 성장해도 된다. 왜냐하면 성장은 복리 효과를 만들어내기 때문이다. 하루 일 퍼센트만 매일 성장해도 백 일이면 백 퍼센트로 성장하는데, 오늘의 일 퍼센트 성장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 성장이 거듭되니 백 일 후면 기대한 것 이상으로 성장해 있을 것이다. 아무리 부족하고 못난 인생이라고 하더라도 멈추지 않는다면 오 년 후에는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살게 될 것이다. 우리가 주식을 오 년 이상 보유하면 정말 저는 놀라운 일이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십 년 후를 보유하면요, 더더욱 놀라운 일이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십오 년 보유하면요, 와. 이번 주도 힘내시라고 미소가 인사드립니다. 그러면 동행자님들 건강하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미소야 여기 봐. 안녕히 계세요.